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칠 년 동안 임하리라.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의 가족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칠 년을 우거하다가 칠 년이 다하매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그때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게하시와 서로 말하며 이르되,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왕이 그 여인에게 물으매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을 때에 아람 왕 벤하닷이 병들었더니 왕에게 들리기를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왕이 하사엘에게 이르되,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이하고 내가 이 병에서 살아나겠는지 그를 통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하사엘이 그를 맞이하러 갈새 다메섹의 모든 좋은 물품으로 예물을 삼아가지고 낙타 사십 마리에 싣고 나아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당신의 아들 아람왕 벤하닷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 이르되 나의 이 병이 낫겠나이까 하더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그가 부끄러워하기까지 그의 얼굴을 쏘아보다가 우니 하사엘이 이르되,
내 주여, 어찌하여 우시나이까?
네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앎이라. 네가 그들의 성에 불을 지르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아이를 맺히며 아이 밴 부녀를 가르리라.
당신의 개 같은 종이 무엇이기에 이런 큰 일을 행하오리이까?
여호와께서 내가 아람 왕이 될 것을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가서 그의 주인에게 나아가니 왕이 그에게 묻되
엘리사가 내게 무슨 말을 하더냐?
그가 내게 이르기를 왕이 반드시 살아나시리이다 하더이다.
그 이튿날에 하사엘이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으매 왕이 죽은지라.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오늘 말씀은 우연이 아닌 섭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전반부에서는 어, 이전에 엘리사가 한 여인의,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었을 때 살려줬던 그런 이야기가 또 다른 이야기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아들이 죽었는데 낫지 않자 게하시에게 지팡이를 주어서 얹으라고 했는데 낫지 않자 어, 실, 어, 엘리사가 찾아가서 그 아이의 얼굴과 코와 입을 어, 맞대고 그대로 누웠다가 일어나는 그런 상황을 통해서 낫게 되었던 이 여인입니다. 그 여인에게 엘리사가 이야기하기를 이 땅에 기근이 칠 년 동안 임할 것이기 때문에 너희가 살만한 곳에 가서 살다가 어, 기근이 끝나면 돌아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가 그의 말을 그대로 믿고 어, 블레셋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그가 살다가 어, 다시 돌아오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어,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칠 년 동안 이 집과 어, 뭐 이렇게 땅이 다 비어 있었던 것이죠. 그랬더니 다른 사람이 거기 들어와서 살게 되어서 거기를 주인 노릇하고 살게 되었는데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왕에게 갔을 때 어, 바로 그 엘리사의 종인 게하시에게 자초지종을 묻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이것이 어떻게 된 이유고 또 땅의 주인이 누군지를 알게 되어서 원래의 땅으로 돌려주게 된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뭐 두 가지를 우리에게 적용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실질적으로 땅의 소유나 여러 가지에 보면 우리는 무연고 땅이다, 아무나 들어가서 살 수 있지 않느냐, 그렇지 않다, 뭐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적용할 수도 있겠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무엇이냐면 어, 이 수넴 여인이 아들을 고쳐줬던, 즉 죽었다가 살아나게 한 그 역사를 경험하기도 했지만 그가 하나님의 사람의 말에 대해서 순종하고 그 순종함을 통해서 기근을 면하게 되었던 그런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는 강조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 수넴 여인의 태도가 어디에 있느냐면 하나님의 종을 그대로 말씀을 듣고 순종함을 통해서 그 여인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함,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함의 모습이 그대로 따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어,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어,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잖아요. 그러면 그 모습을 또 다른 일이 있다. 예를 들면 뭐 아들이 살아났습니다만 다시 이 땅에 기근이 칠 년 임할 거다. 지금 상황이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요. 아무 문제가 없는데요. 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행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금방 잊어버리고 내 삶밖에 안 보게 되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이 말씀을 하셨을 때 그대로 이루어짐을 내가 믿습니다. 그리고 나아갑니다. 어, 이런 모습이 여기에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도 과거에 비해서 오늘날 성도들이 믿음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물론 저와 같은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일 것이고요. 과거에 병 낫기를 위해서 정말 기도하고 선포하며 그런 역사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아예 믿지를 않습니다. 저의 경우에도 이렇게 교인들에게 뭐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한 적이 있고 또 자녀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던 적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에게는 이제 그런 문제가 일어나면 그냥 기도나 해주세요. 목사님 알고 계세요지. 하나님 내가 그렇게 목사님을 통해서 기도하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이 없더라고요. 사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또 하나님에 대한 이 말씀 뭐냐? 어, 사실 사람을 보는 건 아니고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심을 믿어야 되는데 오늘 그런 믿음이 너무나도 없어져 버린 그런 세태가 오늘 이 엘리사 시대 때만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더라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선교지를 가보잖아요. 그럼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선교지에 좀 가난하고 못 사는 곳에 있잖아요. 그럼 무조건적인 순종이고 무조건적인 믿음입니다. 그런 곳에서는 병 낫는 역사들이 정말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먹고 살만한 나라가 되고 그 사람들 삶의 터전들이 나아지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런 문제 갖고는 기도하러도 안 나옵니다. 어디부터 갑니까? 병원부터 갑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물론 이제 이걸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 의학이 발달하고 그것들을 활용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반 은총 영역에서 필요를 따라 우리가 가야 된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덧붙여서 한 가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의사 선생님들하고도 이렇게 말씀을 나누다 보면 의사 선생님들도 이거 먹으면 무조건 나아요. 이렇게 하면 무조건 나아요. 소리를 안 하시더라고요. 어, 일단 이거 써볼게요. 이렇게 해볼게요. 몸이 잘 받아야 됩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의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누가 아파서 병원에 가보니까 어, 이게 정말 이렇게 하면 나을까요? 뭐 할까요? 그리고 내가 뭐 인터넷 찾아봤더니 뭐, 뭐 이러면 화냅니다. 왜냐면 의사도 못 믿는다고. 어, 의사도 뭐라고 하냐, 믿고 따라가야지 그 일들이 일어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결국 뭐냐, 사실은 믿음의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지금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시대적으로 믿음이 과거보다 더 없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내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말한 대로 되는 줄로 믿고 내가 나아갑니다. 이런 고백들이 좀 있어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로 내용, 나온 내용은 어, 끊임없이 북이스라엘을 어, 이렇게 위협하고 남유다를 유, 이렇게 위협했던 바로 위에 있는 어, 아람 왕의 벤하닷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이 사람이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물어보지요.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라고 해서 아마 이 사람 병들어 있는 상황인데 하나님의 사람은 엘리사가 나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나았는데 죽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람 왕이 자기의 그 가까운 신복인 하사셀을 보내서 물어보지요. 그런데 사람들은 뭐만 듣습니까? 듣기 좋은 것만 듣거든요. 그러니까 벤하닷은 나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듣고 끝나버렸어요. 근데 그 뒤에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됐죠. 그래서 이 하사셀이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왕이 얼마 못 가겠구나 해서 이 사람이 자고 있을 때 침상에 담요를 적셔서 살해하게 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뭐냐면 이 엘리사가 이 하사셀을 보고 노려보다가 막 웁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 왕이 될 것을 안 것이죠. 그리고 이 사람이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얼마나 수많은 악행을 행할지를 그가 알게 되는 겁니다. 근데 하사셀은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자기는 그럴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런 모습을 미리 알게 되어서 이 엘리사가 무척 슬퍼했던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부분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역사의 운행자가 하나님이신데 북이스라엘에 대한 이 고난이 왜 일어났느냐를 좀 생각해야 됩니다. 그냥 하나님께 다 막아주시면 되잖아요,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하나님의 나라로 부름받은 북이스라엘이 말씀대로 살지 않고 믿음을 따라 순종하지 아니하는 그런 모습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가 임했던 내용들인데요. 그러면서 오늘 이런 모든 일도 어떻게 일어나느냐, 그냥 우리가 보기에는 역사가 일어난 사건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다스림, 곧 섭리 속에서 일어난 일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 얼마 전에 제가 티비를 보면서 이렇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거에 그 박근혜 대통령 당시에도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요. 어떤 분이 무슨 장관으로 임명될 때 어, 그분이 기독교적 사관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나라가 일제의 침략을 당하거나 이런 것들을 기독교적 사관 입장에서는 어, 우리나라가 교회가 어, 타락하고 믿음대로 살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신 것입니다. 이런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것을 문제 삼아서 어, 무자격자다 뭐하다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최근에도 뭐 장관급 인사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이야기하기를 이 자리는 목사 뽑는 자리 아니에요, 뭐 이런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어, 그분은 나는 진화를 믿지 않고 창조를 믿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그런 내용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그것은 개인의 신앙의 영역이고요. 또 신앙적 관점에서 바라볼 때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이야기할 때, 아, 내 신앙적 관점에서는 이렇지만 과학적인 관점에서는 그렇다고 해서 나는 그냥 객관성에 대한 것은 인정을 하지만 내 신앙적 차원에서는 이렇습니다. 사실 밝혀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거든요. 예를 들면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우리나라의 육이오 전쟁이 됐던 뭐 일제강점기가 됐던 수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의 입장에서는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 일제 신사참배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로 보는 것이 기독교적 관점이거든요. 근데 그것을 이야기한다 그러면 아니 그냥 북한 놈들이 나빠가지고 쳐들어왔지 너 이상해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객관적 어떤 그냥 일반 역사가들이 하는 이야기고 우리 기독교인의 관점은 좀 다른 관점으로 볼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인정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 왜 이런 고백을 하냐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는, 이렇게 운행해 가시고 섭리하신다는 고백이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볼 때 이런 징계의 모습을 또 우리가 이해하고 섭리에 대한 이해를 가질 필요가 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오늘 본문의 우연이 아닌 섭리인데요. 사실 우리가 우연의 반대말은 필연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아 우연히 그랬어 라는 표현을 잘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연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모르는 부분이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필연이라고 쓰지 않습니다. 어, 필연이 아니고요. 어, 섭리라고 쓰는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 때 어, 필연적으로 일어난다. 예를 들면 이제 친구들하고 장난칠 때 그런 적들이 있습니다. 뭐 예, 예를 들면 제가 예정론을 배웠다고 하십시다. 그러면 예정론을 배우고 나서 친구들이 이렇게 축구를 보고 있고 뭘 보고 있는데 한 대 그냥 뒤통수를 빵 때렸습니다. 그리고서 야, 너 맞기로 예정됐어. 그래서 내가 때린 거야. 이제 친구가 그렇게 장난을 쳤습니다. 그냥 그리고 웃고 말았는데요. 그냥 이제 그렇게 이, 이용하라고 있는 것이 예정이나 섭리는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우리가 어, 신학적으로 고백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모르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하나님이 뭔가를 모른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다스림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쟤 때려라 이렇게 말씀하신 건 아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모든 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미래와 과거와 현재를 다 알고 계십니다라는 측면에서 섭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아느냐? 모르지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야기도 하냐면요, 신학적으로는 허용적 작정이라는 말도 씁니다. 그게 어디에서 쓰냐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을 줄 알았을까 몰랐을까, 이렇게 이제 질문합니다. 만일에 하나님이 몰랐다 그러면 하나님이 모른 것이 있을 수 있느냐, 이렇게 되지요. 그러면 또 하나님이 따먹을 걸 알았다면 하나님이 막아야지 왜 안 막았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죄를 짓게 만들었다, 우리는 잘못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신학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허용적 작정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 아시지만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스스로 결정하게 하셨다. 그런데 하나님은 타락할 것도 알고 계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걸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직접적으로 역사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나님 그냥 넘겨주셨어요. 고난당하고 오늘 심지어 굉장한 어려움들을 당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빠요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책임은 누구에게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알고는 계셨지만 왜 알고 계시느냐? 그가, 어, 그들이 타락할 걸 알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신학자가, 네덜란드의 신학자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어, 네덜란드는 땅보다도 바다가 높은 곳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바다 쪽에 이렇게 제방을 쌓아놨습니다. 그런데 엄마하고 아이가 가다가 아이가 이제 막 걸음마를 배웠습니다. 그러면 아이가 엄마 손을 잡고 가다가 자기가 걸음마라니까 막 뛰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엄마 손을 뿌리치죠. 엄마는 뻔히 이 아이가 넘어질 걸 아는 겁니다. 어, 그게 바로 하나님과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가 하도 뿌리치니까 그래 한번 뛰어봐라 라고 손을 놔줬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들에 대해서 알고는 계시지만 우리가 땡깡 부리고 뭐하고 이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뻔히 알고도 놔주신다. 이런 것을 허용적 작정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모든 것이 있지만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모습은 어떠하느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고난을 겪지 않게 하시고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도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특별히 우리나라를 위해서 많이 기도하실 수 있기를 원하고요. 또 여러분 추석이 되어서 가족들과 모임도 있습니다. 우리 가족 안에도 어려운 일 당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보호하심 있기 원합니다. 이런 기도가 바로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은혜 가운데 또 도심 속에 살아가게 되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한 나라와 가정에 일어났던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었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데 우리가 깨닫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때로는 우리가 너무나도 욕심부리고 내 눈앞에 보이는 것을 쫓아가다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알기에 오늘 또 하나님의 도우심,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려움과 고통들을 막아주시길 원하며 기도합니다. 또 우리나라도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그 고백 속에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